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의 지광입니다. 또 좋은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큰 스님, 벌써 11월입니다. 참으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음력으로 10월인데 음력 10월이면 절에서는 고사를 많이 지냅니다. 절에서 지내는 고사는 어떤 것이며 또 능인선원에서는 독불공기도를 지낸다고 하는데 능인선원에서 하시는 독불공기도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그랬어요. 네. 우선 중요한 건 10월달, 그럼 음력 10월달은 상달이라고 합니다. 모든 달 중에 가장 훌륭한 달이다. 10월 상달이라고 합니다. 이제 추수도 다 했잖아요. 그죠? 추수 다 했으니까 이제 또 한겨울은 또 좀 쉬어야 되잖아요. 땅도 좀 쉬어야 되고 말이죠. 사람들 쉬어야 되고. 근데 이제 10월 상달에는 감사로운 마음으로 추수감사절 서양에 듣지 않습니까? 추석은 지나갔습니다만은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절에서 고사, 이른바 말하면 세속에서 고사를 많이 지냅니다. 근데 고사는 바로 뭐냐? 우리가 한 해 농사를 질 때 정말로 쌀 한 톨에도 뭐라 우주가 깃들어 있다잖아요. 하늘에서 비도 내려주죠. 땅에서 또 뭐라 영양분을 빨아들이죠. 내 바람도 불고 비도 불고 비도 오고 말이죠. 주수신중 주풍신중, 이른바 말하면 쌀 한 톨에 우주의 모든 기운이 내 거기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라 감사한 마음을 표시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고사라고 하는 건 이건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해, 저 고구려 시대 때 저 뭐 동해 뭐 옥저 해가지고 저먼 과거에 우리 부족국가 시대 때부터 그러니까 우리 이 무량한 그런 중생들은요, 몸과 마음 가운데 영혼에 대한 어떤 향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뭔가 농사를 지어서 풍요로운 어떤 그런 그 가을을 맞이하고 이렇게 뭔가 잘 이렇게 곡식이 익어서 우리가 또 한 해 또 풍요롭게 잘 이렇게 농사를 짓게 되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옛날에는 뭐라 돼지머리 놓고 막 그러잖아요. 돼지머리 <laughs> 뭐. 그 다음에 뭐 천지신명께 고사를 올린다고 하고 그러는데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고사라고 하는 건 문자 그대로 네, 보이지 않는 무량한 우리의 인연 중생들, 조상님들, 허공에 계신 일체 모든 만유, 농사가 이제 풍요롭게 잘 영글은 이 시점에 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감사, 감사, 아까 말씀드린 감사절, 감사의 마음으로 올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광활한 우주는 전부가 다 부처님 나라이고요, 감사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농부들의 마음도 뭔가 아니 한 해 대단히 힘들었지만 우리가 10월 달이 되면 상달 그래가지고 요즘에도 대충 그런 것 같습니다. 모두 다는 아니시겠지만 고사를 꼭 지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사 지내는 건 정말 미풍양속입니다. 고사 지내면 무슨 득이 있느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고사는 정말로 우리가 사가 보통 집에서 올리는 조상님뿐만 아니라 모든 선대 영혼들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무량한 어떤 신장들에게 대해서도 다 우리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예경을 올리는 겁니다. 그 옛날 우리 선조들은 참 그런 걸 어떻게 생각해 놔셨는지, 부엌에 가면 조왕신, 조왕단 아세요? 조왕단 있고 말이에요. 어디 다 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숭앙의식이 대단히 철저했어요. 근데 고사를 지내시면 뭐 좋으냐 나쁘냐 당연히 뭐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불공 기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제 혼자서 이렇게 스님 모시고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체로 독불공 들어온 건 뭐 합격 발원이라거나 무슨 뭐 매매 발원이라거나 무슨 뭐 여러 가지 이사 좋은 대로 그 이사 가게 해달라는 이른바 수능 때가 되면 또 이렇게 뭔가 이 독불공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스님 모시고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독불공 올리면 무슨 뭐 잘 됩니까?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근데 되고 안 되고는 해봐야 알죠. 키가 크냐 작으냐는 뭐라 그 대봐야 알잖아요. 그죠? 해보세요. 해보세요. 하여간에 매해마다 독불공이 아주 많이 들어오시니까요. 근데 그분들이 과거에도 독불공 안 올렸던 분 계시겠습니까? 많이 올리셨던 분들이 대체로 올리세요. 먹어봐야 맛을 알지 찌개 백반처럼 해보신 분들은 뭔가 이게 뭐가 있구나, 영험이 있구나, 효험이 있구나. 그러니까 자꾸 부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대체로 급박하게 간절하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뭐 누굴 속득상봉이라거나 간절한 마음으로 올리는 그런 기도, 그런 기도를 우리가 대체로 독불공 기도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꼭 잊지 않으실 게 뭐냐면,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질병이다, 재앙이다, 고통이다 이런 건 전부 다 뭐라? 이런 건 전부 다 내 법을 어겨서 그렇습니다. 법을 어기면 나라 법도 고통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 우주법을 부처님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잘못 쓰면 이게 곤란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독불공이라거나 이런 건 뭐냐면 내가 마음을 가다듬는 겁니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무슨 전부가 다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입니다. 마음은 모든 일의 주인, 마음 모든 일의 주인이로다. 마음이 주인이 돼서 모든 일을 시키나니 마음 가운데 착한 일을 생각하면 그 말과 생각과 행동도 또한 그러하리라. 흡사 수레를 따르는 바퀴짝같이. 그런 유명한 가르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지금 나오는 것처럼 독불공 이 기도 같은 거는 급박한 상황이라거나 뭐 어려운 상황이라거나 뭔가 꼭 그렇게 뭐 풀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기도를 하시면 이 독불공이 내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 줄기차게 독불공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무슨 뭐 시간을 어떻게 좀 앞두고 나서 뭐 독불공 같은 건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개업식, 그 다음에 무슨 뭐 준공식 이런 거. 그래서 사업상이라거나 질병 때문이라거나 전부 다 그런 것들이 다 독불공 영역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꼭 생각하실 게 다른 게 아니라 불공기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게 액운을 없애고 풍요한 행을 하도록 뭔가 간절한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어떤 그런 거룩한 존재께 기도를 올리면서 개인과 가내 권속과 나라의 평안과 안녕을 비는 그런 기도법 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고사라거나 독불공 같은 거는 절의 고유한 <laughs> 어떤 그런 양식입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계세요. 요즘엔 이른바 고사라거나 독불공 같은 걸 보면은 대체로 사람들이 SOS랄까 SOS? 급박한 상황에서 대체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급박한 상황에서. 급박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계속해서 뭔가 하니 해보신 분이 급박한 상황이 오면은 이 무슨 뭐 불공이라거나 뭐 이렇게 올리는 걸 보면 뭔가 그것이 영험이 없거나 효험이 없으면 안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거 할 이유가 없죠. 근데 그게, 그래도 저도 이제 독불공을 많이 올립니다. 뭐 고사도 많이 올리고 하지만 독불공을 이렇게 하고 나서 뭔가 아니, 뭔가 독불공을 올려달라고 부탁하신 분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도 얼굴을 보면 말이죠. 뭐 느껴지는 게 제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다른 것보다 독불공이라거나 고사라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가 다 나름 어떤 의미가 있으니까 대를 걸러서 계속 흘러내려오는 겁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대를 걸러서 끊임없이 대대손손 이렇게 연결돼서 내려오는 근본적인 어떤 그런 어떤 행복거지 같은 것, 이건 전부 다 나름 부처님께 몸과 마음을 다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면서 조금은 더 삶의 어떤 급박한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그렇게 빌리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뭐 좀 이해하시는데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